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김중근 폴리스 아카데미에서 헌법을 강의하게 된 이은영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9월부터 강의를 하게 되는데 제가 어떤 사람이고 또 여러분들께 어떤 강의를 계획하고 있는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략히 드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생각하는 강의 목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2023년 커리큘럼을 설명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잘 한번 들어봐 주시고 강의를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은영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들 좀 궁금하신가요? 저는 경력 11년차 현직에서 활동하고 있는 변호사입니다. 2008년에 사법시험에 합격했고 2012년에 법무부 통일법무과라는 곳에서 사무관으로 제가 처음 경력을 시작했고요. 현재는 법무법인 통이라는 곳에서 구성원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대에서 헌법을 전공을 했는데요. 제가 2009년도에 입학을 했었으니까 지금까지 한 13년 정도 헌법 공부를 계속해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헌법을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제가 그 공부했던 시간들이 여러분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시고 헌법을 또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저의 강점이 있다면 제가 그냥 강의나 공부를 계속 해왔던 사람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처럼 제가 공무원으로서 또 몇 년간 근무를 해봤고 변호사로서 다양한 소송을 수행해봤는데요. 그렇게 변호사로 활동한 시간이 벌써 11년 정도 되었는데 그때 익힌 실무 감각들이 특히 여러분들이 판례를 이해하시는데 제가 직접 소송에 참여하고 판결을 받아보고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헌법재판소 판례를 잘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저의 강점이자 여러분들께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제 강의 계획인데요. 강의 계획이자 강의 목표인데요. 벌써 많은 학생분들께서 제 강의를 물어봐 주신다고 해요. 질문은 이렇게 두 가지인 것 같은데 이은영 선생님은 도대체 어떤 강의를 하실 건지, 또 그리고 9월부터 강의를 들어도 내년 1차 시험을 대비하는지 문제는 없는지, 이렇게 두 가지 질문으로 정리가 될 것 같은데요. 제 강의 목표를 말씀드리면 한마디로 말하면 핵심 판례로 끝내는 헌법. 제가 이렇게 여기다 써봤는데 핵심 판례로 끝내는 헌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판례가 중요한지 알고 계시죠? 지금 공부를 하셨고 기출 지문을 풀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가 2022년 1차 시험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두 개 문제, 그러니까 1번 헌정사 문제, 그리고 10번 신체의 자유에 관한 12조 조문의 내용을 직접 물었던 그 두 개의 문제를 빼고는 18개 문제는 대부분 판례의 지문들, 헌법재판소의 판례의 내용을 묻는 문제였는데요. 여러분들이 기출 경향을 보시면 결국 판례, 대부분이 판례에서 나오고 일부 한 20% 내용들이, 20%, 30% 내용들이 헌법 조문과 개정 내용, 그리고 헌법에서 위임한 중요한 법률들, 우리가 실질적 의미 헌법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부속 법률들의 내용이 나머지 20%를 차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판례가 중요하다는 것은 안다. 판례, 이 노란색 표시한 것처럼 판례가 중요한 것은 아는데 결국 우리 고민 여기 있죠. 이 수많은 판례, 특히 헌법재판소는 88년도에 법에 들어와서 이제 지금까지 활동을 하면서 매해 수많은 판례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이미 사법시험이나 뭐 오래전 시험부터 이렇게 기출이 되었던 판례들도 누적되어 왔는데, 우리가 이 모든 판례를 어떻게 다 보고 공부하고 기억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다른 과목에 비해 너무 어렵고 분량이 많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면서 마음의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판례, 그 중에서도 핵심 판례가 무엇인지를 엄선해 드리는 것이 저의 첫 번째 역할이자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판례를 정리해 드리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사실상 기출에 나온 판례들조차도 수백 개, 수천 개이고 또 매해 쏟아지는 판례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어떤 실무 감각을 통해서 선별한 그 핵심 판례가 무엇인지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고요. 제가 생각하는 핵심 판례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기출 지문에서 출제된 판례입니다. 이 판례는 여러분들이 이미 검증된, 당연히 알아야 되는 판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이미 내가 봤던 판례이니까 당연히 알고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생각하는 제가 이제 두 번째 의미 있는 판례는 특히 최근 3, 4년 판례 중에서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판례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고, 그것이 난이도 있는 어떤 시험에 예를 들면 그렇더라고요. 한 20%에서 30%의 어려운 문제들이 나오는데 그 20%, 30% 난이도 있는 문제를 구성하는 것이 바로 이 최신 판례라고 생각하는데, 그 최신 판례 중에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지 제가 선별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2021년 판례 중에서는 여러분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형법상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에 관한 합헌 판결이 내려졌었는데요. 그 판결이 참 의미가 있죠. 여러분들이 특히 경찰로서 형법에 관한, 형법의 명예훼손죄에 관한 판결이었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고, 또 그 판례에는 우리 앞으로 사생활의 비밀이라는 어떤 개인의 비밀이라든지 명예라는 것이 또 하나의 개인 축이고, 또 한쪽은 어때요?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자유, 언론 표현의 자유도 또 있는데, 이 대립되는 어떤 기본권을 어떻게 조화할 것인가에 관한 헌법재판소의 판례였고, 대법 그 재판관들의 의견도 아주 팽팽히 나눴어요. 근데 결국 여러분들 6명이 넘어야 우리가 위헌 판결을 받는데 6명이 이르지는 못했죠. 5대 4였기 때문에 결국 합헌 판결이 났는데요. 그러한 판례들은 앞으로 얼마든지 법이 바뀔 수 있다. 따라서 이런 판례 같은 경우에는 그 결론도 알아야 되지만 그 결론을 이끌어내는 헌법재판소 판례, 재판관들의 생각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되고, 결국 이러한 중요한 판례였기 때문에 출제하시는 교수님들께서도 이런 판례를 내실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그런 실무 감각 또 그런 판례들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판례를, 핵심 판례를 엄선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고, 이미 시험에 나온 판례들은 기출 지문으로 어떻게 나왔는지 바로 이 판례와 함께 공부하실 수 있도록 강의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헌법 공부하면서 어려움을 호소하는 부분이 바로 이 이론, 우리가 헌법 총론, 기본권 총론 너무 어려워요 라는 얘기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아주 많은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싫어하시는 헌정사, 또 법치주의의 그 원칙들, 명확성, 신뢰보호 원칙 이런 것도 있고, 국적, 뭐 정당, 선거제도, 지방자치제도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도대체 우리가 이것까지 왜 배워야 하는가? 헌법 조문도 잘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우리가 왜 배워야 하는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느끼고 부담감을 느끼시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거부감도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께 이 헌법 이론이, 이 헌법 개념들이 결코 어렵고 재미없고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왜 알아야 되는지를 잘 이해할 수 있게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그 이론을 어렵게 느끼지 않도록 제가 잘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이론은 결국 우리 헌법재판소가 어떤 법률이 혹은 국가작용이 개인의 기본권을 침해했는가 아닌가를 판단해야 되잖아요. 그 판단을 할 수 있는 심사 기준이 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우리가 죄명을 만들고 어떤 죄라고 했기 때문에 그 죄를 범했을 때 우리가 형사처벌을 받듯이 어떤 법률이 잘못됐다. 원래 입법자의 의사는 잘못된 법률을 만들고 싶지 않았겠죠. 근데 그 법률이 결국은 위헌이라는 판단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다른 중요한 기준이 필요한데 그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이 이 헌법의 원리, 원칙, 개념들이라는 것이죠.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원리 여러분들 많이 배우셨죠. 뭐 자유민주주의, 국민주권주의, 법치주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법치주의 잘 알고 계신가요? 법치주의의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 뭐 지금 진절머리 내시면서 법치주의 정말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 법치주의는 법, 법자에 다스릴 치자죠. 결국 쉽게 얘기하면 법에 의해서 다스린다는 것인데, 우리가 모든 일상생활을 함에 있어서 법 없이도 살 수 있다고 하지만 그건 개인의 문제이고, 어떤 국가가 국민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고 또 부여하고 제한을 두기 위해서는 이 법에 의해 한다라는 것이 법치주의예요. 국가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법에 의해서 해야 된다는 것인데, 우리가 악법도 법이라고 그럼 법만 있으면 되는 것이냐가 아니고, 그 법의 내용도 우리 헌법이 목표하는 개인의 기본권을 최대한 인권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법률이어야 되고, 그런 법률이어야만, 좋은 법이어야만 실질적 의미에 우리가 법치라고 하는데, 그 법률이어야만 법치주의에 위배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런 기준이 있어야 우리가 어떤 법률이 개인의 기본권을 침해하는가 아닌가를 판단 내릴 때 우리가 분명하게 그 기준을 갖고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게 없다면 헌법재판소 역시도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법률 입법자의 의사는 좋은 의도였을 것인데 위헌이다 아니다 판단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기준과 원칙들을 세워놓고 그거에 위배되면 위헌, 아니면 합헌, 이런 결론을 내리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헌법재판소 판례를 보시면 순서가 그래요. 어떤 사안을 구체적으로 이 법률이 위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에 앞서서 앞부분 1, 2, 3번 부분에 이 법 침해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기본 원칙, 원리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헌법재판소가 생각하는 법치주의란 이런 것이다. 우리 헌법재판소가 생각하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란 이런 것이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는 뭐뭐뭐뭐가 그 내용으로 하고 있는데, 이 정당의 어떤 목적과 강령과 활동들을 보니까 여기 여기에 위배되고 여기 여기에 어떤 위협을 준다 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결국 통합진보당 사건에서는 위헌정당이라는 결정을 내렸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헌법 이론은 결국은 어떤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내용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결론을 이끌어내기 위한 판례 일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학문적으로 접근, 교수님들이나 외국의 견해를 공부할 것이 아니라 헌법재판소가 그런 헌법 개념에 대해서 뭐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는지, 법치주의를 어떻게 정의 내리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그 문장들을 반복적으로 학습하는 것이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이 그림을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결국 기출 지문에 출제된 또 중요한 최신 판례를 선별을 해서 그것을 이제 핵심 판례로 뽑는 것이고, 그 핵심 판례에서 말하는 우리가 알아야 될 어떤 기본 원리나 원칙들, 그거를 제가 이제 헌법 개념이라고 표현했는데, 헌법 개념 역시 판례 속 문장들로 제가 뽑고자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개념, 그 다음에 판례가 어떻게 기출로 나왔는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고, 그래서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결국은 이 핵심 판례, 노란색으로 칠해놓은 핵심 판례의 문장들을 반복적으로 학습하실 수밖에 없고, 커리큘럼을 따라서 회독수가 올라가다 보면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그 내용이 체화된다고 하는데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이해되는 단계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저의 최종 목표인데요. 제 강의를 듣는 분들은 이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은영 선생님과 함께 한 번 본 판례는 내가 절대 틀리지 않을 것 같다, 틀리지 않는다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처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사법시험 공부할 때 제가 공부할 때마다 마음에 새겼던 것인데요. 저는 이것이 가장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의 기억력이라는 것이 한계가 있어서 사실 들어온 만큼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본 판례, 어떤 판례를 우리가 봐야 되는지 중요한 판례를 구분하는 것, 그것은 제가 하는 역할이죠. 중요한 판례를 구분하고 중요한 것은 반드시 알아내고 이해한다 라는 마음으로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것이 여러분들의 몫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본 판례는 절대 틀리지 않는다. 왜 틀리지 않도록 제가 해드릴 거냐면, 기출문제를 풀어드릴 때 이 기출문제의 판례가 기출로 어떻게 나왔는지를 보여드리고 또 어떻게 변형이 될 수 있을 것인지를 제가 예상으로 보여드리면서 그 판례만큼은 절대 어떻게 변형되어도 맞출 수 있다라는 것이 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싶은 것이죠. 저는 사실은 공부 시간이 많고 적음보다 공부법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이제 커리큘럼을 따라오시면 공부 시간 확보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공부 시간이 효율적이 될 수 있도록 저만의 공부법을 여러분들께 적용시켜서 여러분들이 좋은 성적으로 수월하게 헌법 과목을 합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제 강의를 들으시면 저의 그런 공부법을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때요? 제가 좀 공부 잘 할 것 같지 않나요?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제 9월부터 강의를 듣고 싶은 분들께 커리큘럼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입문 강의, 이제 헌법을 시작하는 분들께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판례에서 뽑은 우리 헌법 개념들을 키워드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차근차근 저희 공부법을 따라오시면 헌법 개념은 물론이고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판례들도 익숙해지는 강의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미 헌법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신 후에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보통 이 강의를 들으시게 될 건데, 기본 또는 심화 강의를 들으시게 될 건데, 이 강의에 어떤 차이가 있냐, 다른 강의와 차이가 있는지를 물어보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판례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기출로 나왔고 어떻게 변형되어 나올 수 있는지를 제가 2단계에서부터 판례와 기출을 접목해서 설명드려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하신 내용을 압축적으로 복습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풀이 단계에 들어갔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여기서 좀 신경 쓰고 싶은 것은 어떤 기출로 출제된 문제들 당연히 확인하시고 복습하셔야 되지만 제가 특별히 신경 쓰고자 하는 부분은 진도별 모의고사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진도별 모의고사라는 것은 범위를 조금 세분화해서 그 범위에 해당하는 주요 문제들을 뽑아서 여러분들이 풀어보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요. 이때가 사실은 저는 참 우리가 공부를 깊이 있게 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이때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린 핵심 판례 두 가지 있죠. 최신 판례, 출제되지 않았던 최신 판례 문장들로 그 지문을 만들어 드릴 거고, 한 가지 더 해드리고 싶은 것은 기출이 된 판례라도 아직 출제가 되지 않은 중요한 논점들이 있어요. 그런 논점들을 제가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 진도별 모의고사에서 풀어보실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기출이 된 판례들은 너무 중요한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기출이 된 판례들을 전체를 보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강사는 그 전체 판결문을 보고 이 내용 중에 아주 중요한데, 관습헌법에 관한 우리 신행정수도에 관한 법률들도 보면 그 위헌 판결에도 보면 그 판결 이후에 주옥 같은 문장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 아직 출제가 되지 않았다면 사실은 그런 것들이 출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그런 건데요. 그런 중요한 논점들을 여러분들이 빠지지 않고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공부를 한 것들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60일 단계에서 우리가 4주, 2주, 1주, 1주 해서 회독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빠짐없이 시험을 준비할 수 있는 저희만의 또 그런 강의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어떤 헌법 조문 그리고 중요한 법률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법률들의 내용을 한번 일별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자 합니다.
기본 강의에서 부분 부분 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사실 그 단계에서 다 이해하시기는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기출도 풀어보고 판례도 익숙해진 뒤에 그 법률의 내용들을 보시면 아, 그제서야 이 법률이 조금 입체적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이 단계에서 마지막 최종 점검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그 법률들을 좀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하고자 하고요. 특히 경찰이 꼭 알아야 될 법률들이 있는데요. 이를테면 통신비밀보호법 아주 중요하죠. 여러분들 이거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 오늘 기사도 나왔었는데 하여튼 개인정보보호법, 정보공개 청구법 같은 법률들을 제가 여러분들이 아주 앞으로 많이 다루셔야 될 법률들이고 경찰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될 법률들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강조하고 신경 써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법률들은 저한테는 사실은 살아있는 법률들이에요. 왜냐하면 그 법률을 가지고 제가 어떤 것들이 침해되었다 주장하기도 하고 그 법률에 어떤 권한이 있다, 신청권이 있다라고 해서 저희가 정보공개 청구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봤던 법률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그 법률들을 설명하면서 제가 변호사로서 직접 수행했던 사건들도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 법률들을 좀 쉽고 입체적으로 생생하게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앞으로 9월부터 어떤 강의를 하게 될지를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여러분들과 만날 때까지는 아직 좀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시간 동안 이제 8월 시험을 대비하시는 분들은 또 최선을 다해서 하셔야 될 것이고, 9월부터 강의 들으실 분들은 또 다른 과목이 비중이 있는 다른 과목들을 열심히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 시간이 너무 멀어서 제가 좀 여러분들 빨리 만나고 싶어서 8월 6일 날 판례 특강 시험을 대비해서 판례 특강을 제가 좀 엄선한 판례들을 3시간에 걸쳐서 강의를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그 내용을 한번 들으시고 시험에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아, 이은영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강의를 하는구나 라는 것을 좀 간접적으로 경험해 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지금 뒤에 나오는 글은 제가 책상 앞에 붙여두고 매일 아침마다 반복해 읽는 문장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는 것도 그렇고 또 여러분들께 앞으로 강의를 하는 것도 그렇고 아니면 제가 이제 변호사로 활동해 올 때마다 새로운 도전과 과제 또 마음을 무겁게 하는 그런 도전들이 있는데요. 사건들도 있고 그렇게 마음이 무거워질 때면 생각을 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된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사건, 지금 하고 있는 도전을 포기하지 않으면 된다라는 마음을 매일 아침 다시 다잡으면서 마음 먹고요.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계속 나아가면, 포기하지 않으면 끝내 그 결과를 얻는 사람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공부하시면서 많이 힘들고 또 지치고 정말 모르겠어, 다 그만두고 싶어 하는 마음이 들 것 같은데 오늘 못했다면 내일 조금 더 열심히 하시면 되고, 내일 하시고 모레 하시고 그 시간들이 더해지면 여러분들이 시험장 갔을 때 내가 한 만큼이 쌓여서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만약에 그때 안 됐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그 다음날 또 공부하시고 또 저를 만나서 강의를 듣고 하는 시간들이 더해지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힘내서 이 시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모쪼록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과 제가 만나게 될 텐데 우리의 만남이 여러분들 수험 생활에 있어서 좋은 계기, 또 좋은 선생님, 좋은 동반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